오케이? 오케이? 자꾸 뭐가 오케이인가요? 나도 모름. <laughs>
아, 짜증나. 어제 네일 했는데.
일단 오케이?
루아가 싫다고? 날 좋아하지 않고는 못되겠는걸?
음, 딜 나오죠. 쓰리에프면? 쓰리에프겠지. 어, 뭐야? 어? 파산임? 설마?
자식이!
나약함을 원망.
딜 개셀 텐데 이거?
죽겠다.
난 말했어, 딜 세다고 이거.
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을 거야.
고통은 없을
이러면 셀린이 날라간다.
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.
힘내서 가볼까?
셀린 트리거임 그냥. 오케이?
이번 생.
오케이? 저항나면 그냥 질게 게임.
너 머리 곱슬이네.
야, 존나 빠르네.
루아의 인기?
깔창 안 깔았으면 졌겠다.
내 인기엔 굴복할 수밖에 없을걸.
그죠? 삼백이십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나. 아, 저항 났다.
기합을 넣고 덤벼.
근데 괜찮아. 괜찮아. 얘가, 얘가 도발 걸렸잖아. 한 잔에.
끝까지 막아선다면 너의 베어주마.
진로 도발 걸렸잖아. 한 잔에. 안녕하세요.
어...
아, 제 차례인가요? 실례합니다. 이도 양단! 상대는요? 찬스예요!
너 얌전히 비켜줄래요?
땅. 이 녀석아.
없어요.
땅. 안녕하세요.
작은 물고기인걸요?
내가 네
있잖아, 루아가 이겼으니까.
컷.
제가 공격할까요?
뭔지 잘 모르겠어요. 디엔에이 속도 존나 빠르겠지 이거?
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. 배덕한 자여, 두려워하라.
번은 왜 쓰나요?
진심.
그냥 어차피 쓸 애 없잖아.
곰뱅이들 같으니.
이거 아마 그 마지 그거일 것 같은데,
정비는 끝났으니까 한계까지 달려봐.
바나나의 위로일 것 같은데.
날
바나나의 위로도 아니네? 뭐야, 에테르야 그럼?
꽉 깨.
어?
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.
뭐야?
너한텐 볼일 없어. 방으로 돌아갈래.
예? 어? 뭐지 이거?
어서와, 나의 왕국에.
세팅이 어떻게 되어 있는 거지?
천천히 즐겨.
뭐지? 이거 왠지 걸릴 것 같냐 왜? 그렇네, 걸리네.
이 주인은 피곤하네. 핫! 이긴 후엔 싸움이었어.
어, 뭐야 이게 뭐지?
당연한 일에 일이 아닌다고?
어, 모름. 응? 이겼다 야호! 어, 잠깐만, 아까 그 사람인 것 같은데? <laughs> 너, 너 아까 걔지?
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?
<laughs> 너 아까 걔지? 어, 혹시 아까 아까 그 사람이니? <laughs> 제세방니 혹시? 혹시 제세방니? 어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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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어쩐지 혼란스러워.
어, <laughs> 맞, 아니 맞는데? <laughs> 아니, 이러면 제세 또 밀리잖아. 몰라. 나도 그 말, 나도 그 말까, 나도 그 말까, 그 말이 머리 끝까지 나왔어.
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. 운명에 대항한 자의
저항하겠단 마인드인데 이거 이러면.
처절히 느껴보도록.
아까 그분 맞네.
너무 오래 기다리게.
저항하겠단 마인드잖아. 저항은 했네요, 행개밀. 아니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 아니 안 죽지.
마무리해볼까?
아까 저항 보니까 걸, 무조건 걸릴 텐데 이거.
무사히 즐겨보라는 대사. 너무 재미없잖아요?
그니까 와일드카드.
토큰 대신 카드 놀이는 어때요?
귀찮은 사람들이네. 놀라지 말라고요.
징 기절이랍니다.
얌전히 비켜줄래요? 모르나요?
징
제 손바닥 안 되는걸?
모르겠, 모르겠음.
어.
내 실력.
자, 들어가자. 아, 맞고 가라 좀.
대적할 자가 남았나?
아, 재미없다. 그만할게요. 아, 크게 씨발.